해야 되나?
안녕하세요. 이남관의 매직이야기입니다. 새로운 달 유월이 시작됐습니다. 유월 한 달도 더욱더 건강하시고 행복하길 응원하면서 오늘은 어, 김세령 센터장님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센터장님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센터장님, 우리 단백질 매직 음식을 언제부터 이렇게 드시게 되었습니까?
반갑습니다. 한 두 달 됐죠?
두 달 정도요?
네.
네네. 지금 하루에 음식 하시면서 몇 번 정도 지금 음식을 드시고 계십니까?
네, 두 번, 아침, 저녁 두 번으로. 네.
아침, 점심, 어. 그 식, 식사하실 때마다 밥하고 찌개 이렇게 같이 첨가하고 계세요?
네, 밥에다도 넣고 찌개에다도 넣고요.
예, 예. 지난번에 제가 좀 굉장히 획기적인 이야기를 들었었는데요. 혹시 단백질 음식을 드시고 효과를 보셨다면은 어느 부분에 가장 큰 효과를 보셨습니까?
네. 네. 몸이 따뜻해지고 건강하고, 예, 피부가 좀 음, 매끈매끈하고 고와지고, 어, 피곤이 덜하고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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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하여튼 여러 가지로 아침에 일어나는 게 거뜬하고요.
마치 그렇죠. 피로감이 덜하시고, 예, 예, 예.
네. 네.
그리고 지-, 네네.
괜히 자존심, 아니, 괜히 그 자신이 생겨요.
음. 자신감이.
건강에 자신.
네네네.
네.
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지난번에 그 발을 약간 다치셨는데 이걸 드시고 좀 효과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어떻게 효과를 보셨습니까?
아, 그거, <laughs> 어, 발가락을 문지방에 찧었어요.
네네네. 네네네.
이게 발가락을 문지방에 찍었는데, 그 이제 발톱이 새카매지면서 그게 이제 그, 그 염증이 생겨서 올라오니까 발톱이 위로 쑥 떠들썩하게 올라왔었거든요.
네. 예.
아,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을 이게 신발도 신을 수가 없어서 슬리퍼를 신고 또, 또 급할 때는 신발을 신어야 되니까 큰 신발을 하나를 사가지고 또 급할 때는 신발을 신고 그랬는데,
음.
이제 한 몇 달 지나니까 그 조금 괜찮아졌는데 구두를 좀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신었거든요.
음.
그래서 집에서 주, 주차장까지 신고 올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, 어, 여기 사무실에 와서는 이제 갑자기 그게 너무 발가락이 아픈 거예요.
네. 아.
그래서 이제 큰일 났구나. 이, 이, 이 신발을 신고 운전도 하고 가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? 한 발자국을 또 걸을 수 없이 그냥 아파 버리더라고요.
네.
그랬는데 이 여기 상무님께서 <laughs> 이걸 갖다 주셔가지고 요걸 먹고, 어, 마시기가 한 십 분 정도도 안 됐는데 그 통증이 없어져 버렸어요.
음. 아, 네.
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죠.
네.
어, 이렇게 그 아프던 통증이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안 아프지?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우리 그 정 대표님께서 이것은 그 위로 내려가기 전에 목에 들어가서부터 세포로 바로 확산이 된다고.
음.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, 어, 이렇게 그 세포의 작용에 의해서 이게 통증이 없어지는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네. 음.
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아주 뭐 집에 가는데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.
어.
신발도 신을 수가 있고 또 안 아프니까 마음대로 이렇게 발도 씻을 수가 있고, 또 원래는 그게 이제 그 발톱을 빼려고 그랬거든요.
음. 아, 발톱으로.
그 빼버려야 된다 하더라고요.
네.
근데 이제 발톱을 빼는 과정에서 좀 힘들잖아요. 또 다시 거기서 새 발톱이 나와서 자라는 그 기간까지가 얼마나 또 시간이 몇 달이 걸릴 것 같고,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이거 한 병 먹고 그냥 그 자리에서 나서 버리니까 이게, 이게 귀신한테 홀린 건가 그런 생각도 하고 막 이상하더라고요.
네. 네. 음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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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이제 집 그 발을 씻고 샤워를 하고 발을 닦는데, 수건으로 물을 닦는데 시커먼 그 발톱이 하얘져 버린 거예요.
아, 발 색깔이요? 어.
그래서 어 이건 뭐야? 하고 이제 앉아서 이제 발톱을 본 거죠. 그런데 이렇게 막 주물러 보기도 하는데 건드리기만 하면 그렇게 아팠는데 막 이렇게 주물러도 안 아프고 눌러봐도 안 아프고 그러는 일이 벌어지더라고요.
네. 음, 음. 아,
그래서 야, 이거는 진짜 이게 이제 매직 그 자체구나.
음, 맞습니다.
정말 매직이구나. 어, 아주 실감이 나죠, 지금.
음. 음.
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지금, 이것을 지금 제가 많이 먹고 있고 주변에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고 있는데, 하여튼 이거는 뭐 이 정도면은 신의 선물이라고나 할까요?
네, 네. 네. 음, 맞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기적의 식품이라고 똑같이 말씀하시는 계시는데요.
예, 대단해요.
우리 센터장님 굉장히 몸으로 많이 체험을 하신 것 같습니다.
예.
기존의 그 일반 식당하고 이 매직 음식하고 지금 약간 어떤 차이점을 좀 느끼시는 게 있으십니까?
네. 예, 그 음식의 맛이 어, 좀 부드럽죠.
네. 그래도 네.
굉장히 부드럽더라고요. 그리고 예, 그 지난번에 그 먹고 이제 집에를 가는데 그때는 이제 두 달 전에는 에어컨을 틀 수가 없는 계절이었죠. 두 달 전에는.
음, 네네.
지금 에어컨을 틀어야 되지만은.
음,
근데 이 여기서 이제 음식을 먹고 운전을 하고 하는데 막 몸이 후끈후끈해지니까 에어컨을 틀고 갔어요.
음, 그렇죠.
두 달 전에는 에어컨 못 틀죠.
어, 음, 몸이 막 열이 올라오시니까.
그때는 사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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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가지고 에어컨을 틀고 가고, 야, 이거 대단하구나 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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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정말 이 정도면 정말 이거는 신이 내린 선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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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감사합니다. 음.
음,
마지막으로 우리 지금 단백질 음식을 드시, 매직을 드시고 많이 효과를 보셨는데 주변에 계신 우리 뭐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 중에 이 매직 음식을 어느 분들한테 혹시 이렇게 많이 전달해주고 싶으십니까?
예. 네. 네, 이제 가장 가까운 이제 지인들, 일가 친척들한테 이것을 빨리 그 전해서 그 뭐 당뇨, 고혈압, 고지혈이 많거든요.
네. 네.
우리 집안에도.
네, 맞습니다. 네.
저만 이제 그런 것이 없는데 어, 우리 형제 자매들이 고혈압, 고지혈, 당뇨 뭐 이런 게 많아요.
음.
그래서 이것을 지금 막 저기 보급하고 있죠.
네. 네.
그래 주변 분들한테 많이 매직 음식을 해주셔서 그분들이 건강을 찾을 수 있도록 많은 홍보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인터뷰 잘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네. 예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이제 좀 끝났죠.